자, 1회 우승자와 2회 우승자가 만났습니다. 이 사실 전력상으로는 이 바코드 선수가 좀 많이 딸리죠. 그죠? 그래도 이 바코드 선수가 근성이 있고 그래도 뭔가를 보여주기를 희망하면서 이제 이 슈 선수는 약간 여유가 생겼나봐요. 한번 딱 해보고 나니까 아, 이 새끼들 뭐 그냥 거시기 한데? 라고 하면서 바로 스투테란으로 더블을 가지고 있고, 아, 이거 약간 캐논 러쉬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캐논 러쉬가 3대3에서는 자리가 여기 딱 고정이니까 확실한데 이게 1대1이라서 아, 캐논 러쉬를 가면서 난 더블을 가겠다. 양 선수 둘 다 더블이에요. 더블을 가지고 있고 이 스투 테란 대 스원플토의 양상은 일단은 이 스투테란이 견제 존나 강한 종족이기 때문에 화염차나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슈 선수 bionic으로 가는 것 같고요. 캐논 러쉬를 의식하면서 포로를 확인해주고 있고, 궤도 사랑부 올려주면서 이게 지게 로봇이 이 빨무에서도 이게 존나 돈 금방 모이거든요. 코어를 올려주고 있고 이걸 리버나 약간 테크류로 한번 찌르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 일단 bionic으로 갔어요. 스팀팩을 네, 가스가 아직 없어서 지금 얘가 일을 안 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일을 하는 겁니다. 네, 일 잘하고 있죠?
이러면서 dragoon 사업해주고 로보 올라가고 있고, 이걸 리버 같죠, 그죠? 아둔보다도 이걸 올라가는 거 보니까 리버인 것 같고, 이제 팩토리 올라가면서 엔지니어링 베이 올라가면서 뭐 지금 양 선수 뭐 무난합니다. 로보가 두 개 올라갔어요. 이거는 리버를 적극적으로 쓰겠다는 얘긴데, 그리고 지금 이 선수가 사실 이 스투테란 상대로 너무 지금 안심하고 있는 건데, 이게 사실 화염차 지금 떨어졌거든요, 이미. 견제를 빨리 했으면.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pylon을 심어놔야 돼요. 그리고 여기도 화염차가 못 들어오게끔 약간 심시티를 잘 해줘야 돼요. 화염차 이미 쑥 들어왔으면 뭐 그냥 다 개털리는 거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바이오여가지고 이제 불곰도 섞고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야죠. 뭐 하나요? 아니 업그레이드가 이 선수도 테란을 그렇게 막 잘하는 편은 아니고, 일단 생마린으로 한번 찔러보는데 이거는 뭐 쉽게 막힐 것 같고, 스팀팩이 완성이 됐는데 이거 그냥 싸우죠. 허리 돌리면서 이득을 꽤 취하고 있고, 그래도 dragoon이 타이밍이 좀 맞춰서 잘 나오면서 이러면은 글쎄 생마린이 쪽이 좀 이득 아닐까요? 왜냐면 그냥 다 그냥 마린이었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dragoon이랑 가스도 이게 지금 변수입니다. 이거 지금 앞으로 나가야죠. 정면으로 나가야죠. 항상 이런 견제를 할 때는 여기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동시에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지 그나마 확률이 높아지지. 아, 근데 눈치를 챘어요. 눈치를 채가지고 지금 터렛을 여기저기 도배해주고 있고, 셔틀 속업이 됐나요? 셔틀 속업이 됐어요, 그나마.
이게 진짜 변수입니다 지금. 그죠? 나가죠? 근데 이 선수도 지금, 슈 선수도 지금 drop을 준비하고 있고, 이거를 잘 막아야 되는데 drop이 먼저 떨어질 것 같아요. 아, 이러면은 안 좋죠. 여기 지금 정면을 신경 쓰고 있는데, 아, 이거 엇갈릴 것 같은데요? 이거 엇갈려요, 엇갈려요. 아, 그대로 그냥 진행하나요? 나오는 걸로 막으면서 reaver를 아, 근데 여기 reaver, 아, 컨트롤이, 아이고, 망했어요. 여기는 지금 여기도 막긴 막았는데 피해가 여기가 훨씬 크죠? 아이고, 지금 probe가 열심히 싸우고 있고. 아니, 아까 차라리 이거를 좀 안정적으로 막고 그 다음에 갔으면 어땠을까. 굳이 막 그렇게 서두를 필요 없었거든요. 하, 이러면은 이 슈 선수가 조금 더 기분이 좋은 상황. 지금 turret도 잘 둘러줬기 때문에 이거 좀 셔틀이 나대기가 좀 까다롭고, 반면에 여기다가 이게 pylon하고 cannon을 몇 개 이렇게 심어줘야죠. 왜냐면 기동성이 이렇게 좋기 때문에 바이오가. 하하, 이거 이대로 이게 떨어지면 그 다음에 지금, 아, 이제 high templar가 이제, 예, 아까 피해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거 떨어지면은 이거 reaver로 잘 막아야 됩니다. 이거 존나 많거든요. 불곰도 많고. 아, high templar 깨졌어요. 그래도 cannon이 있어서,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 그래서 호다닥 튀어버리는 이런 것도 좋은 거죠 지금. 계속 여기다 발 묶어두면서 reaver 같은 거 여기다 묶어두면서 나 언제든지 또 drop 존나 갈 수 있어. 또 수비하고 있어. 지금 벌써 일꾼이 55마리, 44마리. 지금 인구수 차이가 거의 80 이상이 나고 있고, 그리고 이 슈 선수도 이 turret 박는 건 좋은데 여기다가 barrack 같은 거 이렇게 띄워 놓으면 좋아요. 그러면은 셔틀이 여기서부터 때리기 때문에 더 금방 셔틀을 조질 수 있어요. 이제 고스트가 유령이 나올 타이밍인데 유령 건물은 아직 안 보이죠? 아, 이제 보여주고 있고, 이거 이대로 그냥 사실 아까 templar 이제 이게 존나 컸어요. 이거 의도적으로 여기 가서 이거 부시려고 갔었나? 황태주 선수가? 그러면은 진짜 10인정. 그래도 reaver가 강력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주고 있어요, bionic을. 오, reaver 태우면서 그래도 이번에 많이 먹었어요. 그래도 많이 잘 먹었고 여기다 cannon 지어주면서 이거 막히죠? 이러면 또 몰라요. 왜냐면 이제 high templar 나오거든요. 이제 뭐 일꾼을 크게 잃은 게 아니라서 이 바코드 선수도 그쵸, reaver 줬대죠. 이 뭐죠? 유령으로 EMP를 잘 써야 돼요, 이 high templar한테. 과연 이 high templar, 근데 이 유령이 워낙 지금 많아가지고 high templar한테 잘 쏠 것 같거든요. 하템을 더 뽑아야죠, 바코드 선수는. 그리고 게이트를 좀 더 팍팍 늘려야 됩니다 지금. 그다음 업그레이드도 빨리 돌려야 되고. 여기 이제 3-3업 찍었어요 이미. 지금 양 선수 다 200, 슈 선수는 이제 250 full 인구수가 됐고, cannon으로 막는 거는 좋은 선택이죠. 근데 이 유령을 잘 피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뚫기 힘들죠. 뚫기 힘들어요. 왜냐면 reaver가 여기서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EMP 한 방 잘 들어갔고, EMP로 이야. 아, 근데 여기다 쐈어야 되는데 못 쐈어요.
이거 섣불리 못 들어가죠. 왜냐면 여기 templar 지지면은 그냥 다 좆되기 때문에. 근데 여기저기 감지탑을 지으면서 이제 가두리 시야를 전면적으로 그냥 지금 뭐 이제 다 보이죠? 셔틀 이런 거 방지를 철저히 하고 있고, 이 일꾼만, 나 일꾼만 안 죽으면 내가 이긴다. 이런 거 다 부셔줘야죠. Reaver zealot 같은 거 그냥 4마리 내려가지고 여기다 다 부시게끔 해놓고, 그쵸? 야, 그리고 이 bionic이 이거 뚫기가 진짜 힘듭니다. 애매합니다. 유령을 존나 잘 써가지고 이거 EMP를 다 매겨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이제 해방선이 뜨고 있고, 야, 이제 이거 핵을 쏘겠다는 얘기죠. 핵을 존나게 핵, 이것도 해방선인가요? 아, 해방선이 떴어요. 이제 해방선이 떠서 그래도 리버가 존나 셉니다. 아, EMP 이렇게 뭉태기로 가면 안 되죠. 이제 corsair와 그죠, corsair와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이 선수. 이거는 좋죠. 왜냐면 스투테란이 캐리어한테 존나 취약합니다. 토르밖에 막을 게 없거든요. 근데 지금 바이오라서 캐리어 쌓이면은 못 막아요. 그 다음에 지금 corsair가 이렇게 또 쌓이면은 웹을 존나 그거 하면서 잘 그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못 뚫죠. 뚫긴 힘들죠. 해방선을 존나게 모은다는 생각인데 이제 핵쇼가 시작됩니다. 이제 핵이 지금 거의 뭐 12방 있고, 근데 이제 캐리어가 쌓였습니다. 이제 dragoon이랑 이런 거를 좀 버려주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리버만 살려놓고 그 다음에 셔틀도 그냥 버려.
이거 핵을 쐈어요? 핵이 떨어져! 아! 그래도 핵이 약간 뒤쪽을 맞으면서 그래도 캐리어는 4기가 살았어요. 그래도 해방선이 많이 많이 모이면 그래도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근데 아직은 존나 약하죠. 이게 스원이었으면은 발키리로 그냥 녹이는데, 그래도 이거 캐리어가 이거 점점 쌓입니다. 자, 이제 바이킹으로 응수하려고 하는데, 이 바이킹도 이거 corsair, 근데 지금 corsair가 없어요. Corsair가 없어요. 이러면은 corsair가 corsair가 없어요. Corsair 이제 나왔죠. 그래도 이번 한타는 또 막아낼 것 같거든요. 일단은 막아냈습니다. 치열합니다. 일단 배틀이 나왔어요. 온갖 유닛이 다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이 캐리어가 더 센데요? 배틀보다? 지금 캐리어가 몇 업이죠? 이거 업그레이드에서 차이가 커가지고 지금 2업이에요. 곧 3, 3업 되나요? 아, 이거 빨리 찍어주세요. 이거 찍어주세요. 이거 배틀을 존나게 모으고 있는데 이게 좋은 생각이 아닙니다. 지금 돈은 돈대로 다 쓰고 있는데 이거 캐리어를 막는 법은 이거 토르밖에 없거든요. 근데 토르가 또 이 corsair web에 취약하기 때문에 야, 이거 좀 장기전으로 치닫을 것 같거든요.
이거 Arbiter를 빨리 뽑아야죠. 그쵸, Arbiter 나오고 있고 캐리어가 좀 더 쌓이고 있고 캐리어 비율 딱 좋습니다. 지금 비율 딱 좋아요. 지상군 딱 요 정도. 그 다음 하템을 좀 더 섞어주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Corsair 있고. 이거 해방선 다 뒤집니다. 아, 근데 그거 뭐죠? 방어력. 이야, 이 방어력 그걸로 밤까마귀 방어력 깎는 걸로 그 Corsair가 한 방에 다 날아갔습니다. 이 해방선도 모이면 스플래시가 세기 때문에 아, 이거 이대로 밀릴 것 같죠? 이대로 밀릴 것 같아요. 그래도 Dragoon이 나오면서 한 턴 또 버티나요? 한 턴 또 버틸 것 같은데요? 일단 한 턴 또 버텼습니다. 이제는 이 다음번에는 Arbiter가 나오거든요? 다시 바이킹을 모아주고. 아, 지금 시도는 좋았는데 아, 약간 뒷심이 살짝 부족해요. 그리고 이 마린은 굳이 마린은 왜 뽑죠? 마린은 뽑을 필요가 없고, 이게 스원이 이 마법이 존나 좋기 때문에 이 스투가 조합을 진짜 잘해야 됩니다. 지금 돈이 지금 일꾼이 몇 마리죠? 54마리. 돈을 존나게 쓴 거거든요, 이거. 근데 못 밀었어요. 이 Dragoon은 이제 갖다 버리는 용도고, 이거. 그쵸? 이거 그냥 버리는 거죠. 이러면서 캐리어, 이제 저걸 이제 캐리어로 충당하는 건데, 야, 20분을 향해 가고 있고, 치열합니다, 양 선수. 치열해요. 초대 우승자 플토 선수와 2회 우승자 3.6 선수. 치열하. 이거 바이킹, 근데 이거 바이킹 이게 이거 여기다가 <laughs> 얼음땡 하면은 뭐 어떻게 할 건데요? Arbiter를 3, 4개 더 그쵸?
시간은 지금 바코드 선수의 편입니다. 에? 아까 핵으로 너무 까불었어요. 에? 너무 방심했죠. 이거 아비터로, 아, 그래도 아비터 컷? 아, 여기서 이야, 그래도 바이킹이, 야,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아, 아비터를 좀 더 기다렸어야죠. 에? 아비터를 더 기다렸어야죠. 그래도 지금 이건 또 막혀요. 그러니까 뒷심이 부족해. 저 병력을 먹는 것까지는 지금 되는데 스테란이 그 이후에 이제 여기서 어? 이거 계속 도돌이표인데 이거 찾아내야 됩니다. 방법을. 이 업그레이드 일단 돌려야죠. 다시 배틀로. 이제 이거 아비터가 떠가지고 이거 아비터 관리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EMP 여기다 한번 막으면 그냥 다 병신되는 거라서. 튀어야죠, 튀어야죠. 아비터로 왜 이렇게 전선해도 어? 아니, 아비터는 뒤로 빼. 아비터 전선에서 뭐 하는 거야? 아비터는 지금 마나 채워야 돼요. 마나. 지금 배틀이 갔습니다. 아, 얼려버렸고. 지금 여기 커세어로 여기 가야죠. 지금 정신이 없어요, 양 선수 다. 지금 3-3업 됐죠. 3-3업 됐고. 다 3-3업, 이제는 뭐 다 3-3업이고. 지상병력도 살짝 조금씩 뽑아줘야죠. 야, 이거 이러다 날 새겠는데? 빨리 배틀 조져야죠. 커세어 뭐하나요? 야, 그래도 3-3업 배틀이라서 좀 더 안 뒤지긴 하는데 지금 핵으로.
아, 핵이 근데 생산 건물을 부셨어요. 생산 건물을 부셨어요. 빨리 복구를 해야 되고, 이 선수는 근데 캐리어가 있고 corsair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인데, 이야, 아 씨발 오줌 마려운데? 배틀로 또 이렇게 휘둘러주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계속 신경 쓰이게 해주고 있고, 이거 빨리 그거 지어야죠. 짓고 Dark Templar 같은 것도 한두 개씩 섞어주면서, 옵저버 어디 갔나요? 이제 또 핵을 쏘러 온 거거든요, 이거? 옵저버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이거 잘못하면 다 뒤집니다. 핵 떨어져! 아! 여기서 쐐기를 박습니다.